네, 안녕하십니까. 안태희 국장입니다. 오늘 나와주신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동욱 한국산학연 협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시삼관왕 최용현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게 좀 음, 진짜? 뭐 이런 얘기를 가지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새 반세기 만에 진짜로 계엄령이 선포되냐, 뭐 갑자기 계엄령이 뭐예요? 이렇게 <laughs> 묻는 사람도 생길 정도입니다. 그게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팔일부터 무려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까지였어요. 이 년 가까이 이렇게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일단 비상계엄이 됐으면 그때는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해요. 그때 분들. 그때 몇 학년이셨습니까?
그러니까 대학교 이 학년인데 그때 칠십구 년 시월 십팔 일이면 부마 사태가 났을 때예요.
아, 네, 맞아요.
부산 마산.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만약 김재규 저기 그 중정부장이 그 의거를 안 일으켰으면 어떻게든지 정권이 무너졌을 수 있었어요.
음, 항쟁이 있었죠. 음,
부마 사태니까.
아, 그렇지, 예.
경상도서부터 일어났으니까. 호남이 아니고.
그때 전국계엄은 아니었을 거예요, 아마.
그, 그 부산 마산부터, 아,
예, 예, 부산 마산만. 그러다가 이제 시월 이십육 일이 금요일이에요.
음,
금요일 날 이제 궁정동에서 이제 총 맞아서 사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일 날 학교 갔는데 그땐 토요일도 학교를 갔었거든요.
음, 음.
갑자기 이제 학교 나오지 말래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아예 학교 출입이 불가.
아, 계엄령 선포 때는 학교, 음,
예, 예, 계엄령 선포되고 학교 불가 해갖고 십일월 달에 아예 학교를 못 갔어요.
네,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이제 중간고사까지는 본 거죠.
음,
십이월에 한 석, 석주 하고 이제 기말고사 하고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갔더니 한 삼월 달하고 이 계엄령 계속 유지가 됐던 상황이고, 사월부터는 뭐 학교 뭐 거의 뭐 못 오게 막 하고 이제 오일팔 나면서 다시, 아니, 아니, 그래서 배운 게 없잖아요.
음, 음, 예. 다시 문 닫았어요? 어,
그래서 성적을 어떻게 주냐면 레포트가 우편물로 와갖고 그거 작성해갖고 우편물로 보내요.
음, 음,
등기로.
아, 그치.
학교도 못 들어가니까.
아, 뭐 이메, 이메일 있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네, 네, 네. 그래서 천구백팔십 년 구월 오일인가? 그때 이제 이, 이제 개강해갖고 일요일도 수업했었어요.
네. 아, 음,
일 학기 수업을 거의 못했으니까 뭐 이러고 뭐 그때 뭐 열 시, 열 시 넘으면 뭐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계엄령안은 이건 진짜 비상계엄령은 뭐 맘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음. 더 재밌는 게 계엄령하에서 계엄사령관을 잡아가는 놈도 있었어.
<laughs> 그때 그래서.
<laughs> 그렇죠.
야, 지금 생각하면 이게 뭐 웃을 일은 아닌데, 진짜 기가 막혀서, 기가 막혀서.
자, 기가 막힐 일이지. 기가 막힐 일이지. 기가 막힐 일이지.
사실 뭐 그때만 계엄이 아니라 팔십 년대 내내 계엄 체제
그렇죠.
음,
예, 예.
비슷했죠. 사실 군, 군이
맞아요. 예.
예.
아니었을 뿐이지 경찰들이, 무장 경찰들이 맨날 가방 수색하고 그 다음에 사복 경찰들이 학교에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했었잖아요.
음. 아, 맞아. 아, 나도 한번 잡혀갔었는데, 길 가다가.
그래요?
아니, 심지어 지금 말씀하신 그 말이지.
파렴치범으로? <laughs>
도서, 도서, 도서관 있잖아요.
예.
도서관에서 한 열 칸 정도서부터 경찰이 이렇게 앉아 있어요. 사복경찰, 형사 같은 애들이지.
음.
그렇죠.
그런 애들이 앉아 있었고, 그것뿐이에요.
예.
우리 때는 저기 전두환 미팅도 있었어요.
전두환 미팅, 아,
예.
맞, 맞습니다.
폭탄.
예?
그것도 어떤 거죠? 아, 아.
아니, 전두환 미팅 이제 예, 여성 다섯 명, 남성 다섯 명을 제비뽑기를 해.
자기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네.
그럼 하나는 전두환 나오고 하나는 이순자가 나와.
네.
근데 얘를 지금 그 십만 원씩 해서 예를 들면 백만 원 만들어놨어.
음.
그럼 둘이 백만 원 올빵 때리고 남은 집 파트, 야, 너하고는 너, 넌 너.
네.
맘대로 정해서 갈 거야.
<laughs> 어, 아주 독재적인.
그게 전두환 미팅이야. 전두환 고스톱도 있었어요.
야. 아, 그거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기, 저기 싼 거 가져가면 우리 피 하나씩 받잖아요.
네.
그게 아니고 내가 갖고 오고 싶은 거 갖고 와.
아, 아.
이거 판사가 확확 뒤집혀.
아, 그렇겠죠. <laughs> 아, 그래서 지금 갑자기 사십 몇 년 된 얘기를 소환하는 이유는 요새 갑자기 이재명 대표가 뭐 여야 당대표 회의할 때 그 얘기를 먼저 했잖아요. 비-, 계엄 선포를 준비하고 있고 뭐 선포하면서 국회가 반대할까봐 국회의원을 잡아간다는 그런 뭐 썰이 있다 하니까 뭐 용산에서 바로 아니라고 하고 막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도대체 이 계엄령 선포서는 왜 나왔을까요?
나도 정말 뜬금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자충수,
어,
음.
이재명 대표가 자충수 둔 것 같아.
어,
이게 이재명 대표가 여야 회담 그 모두 발언, 여야 대표 회담 모두 발언에서 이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방, 야당을 마치 반국가 세력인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걸 비판을 하면서 이러다가 계엄 준비하는 거 아니냐.
음,
뭐 구체적 자료도 없이 정황 제보는 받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서 이제 키워진 거잖아요.
음,
도대체 왜 이 발언을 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구체적인 자료도 못 내놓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기 구체적인, 아니, 증거를 내라 그랬더니 음. 증거를 얘기를 했대요.
음, 네,
김민석 최고위원이 뭐라고 <laughs> 얘기를 했냐면 충암고 출신 중에 네 명이 계엄을 건의하거나 건의할 수 있는 위치나 실행할 위치에 있다.
음,
그 저기 윤석열이 충암고등학교 출신이잖아요.
음, 아,
두 번째는 입틀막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됐잖아요. 카이스트들이 입막은 거. 그러니까 국민들 입막음.
음,
그 다음에 뭐 광복절에 반국가 세력 축출 뭐 이런 얘기 했어요. 그러니까 요런 게 결과적으로 계엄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좀 궁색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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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
뜬, 뜬금포를 날렸는데 자기 꼴을 먹, 먹을 분위기야 지금.
뜬금포지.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 정치는 품이에요. 당대표가 이런 말을 해도 되나? 나도 민주당 쪽이지만 좀 아닌 것 같아. 예?
자, 그럼 그러니까 지금 와서 어, 지금 와서 좀 수습하려고 가능성 차원에서 얘기한 거다, 사전 경고 차원이다.
전현희는 뭐 살인자라 그러지. 예. 예.
이게 민주당 의원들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근데 이게 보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그때 뭐 탄핵 될 때 탄핵이 안 되면 대비태세 계획인가가 그게 공개됐잖아요.
음,
계엄령을 선포하고 막 위수령을 선포해서 어디 막 가고 이런 계획서가 발각돼서 한참 문제됐었죠.
음. 이게 그 얘기 직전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 얘기 나왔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몰락의 단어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음. 네.
비선실세에 의한 국정농단이라는 단어, 그 다음에 탄핵이라는 단어, 마지막이 계엄이라는 단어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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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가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국정농단 계속 해왔어. 그렇죠?
음, 주장을.
그, 그 주장을 해갖고 그 다음에 탄핵 얘기는 계속 나옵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음, 음,
자, 마지막 하나 끼워 먹기야. 박정희, 아니 박근혜 정권의 그 나쁜 이미지를 삼 세트 중에 마지막 남은 게 계엄이었어요.
음, 음.
이것까지 끼워 맞추려는 거 아닌가.
그렇지. 응, 음, 음,
그러다 무리수를 둔 게 아닌가 하는
아,
음, 음.
거고, 박근혜 정권 때하고 전혀 다른 게 뭐냐면 박근혜 정권 때 그 계엄 그 문건은 문건이란 자체 실제 증거가 있어요. 근데 이번 건은 실제 증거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음.
음,
그리고 그 학습 효과로 윤석열 정권에서 절대 그걸 추진할 사람이 없어요. 그 처벌받는 자 뻔히 아는데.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도 없고, 또 박근혜 정권 때는 오히려 호, 후, 순풍이 불었어. 탄핵 문제 때 이런 것까지 있어가지고 순풍이 불었는데 이번엔 역풍이 우려된다는 거지. 박근혜 정권 때 계엄 그 논란하고 지금하고는 정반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용산에서나 여당이 말하듯이 할 일도 없고 할 이유도 없고 그렇다는 뜻인가요?
응. 그러니까 국힘이 지금 열받, 지금 흥받았잖아요.
음,
그래서 무슨 뭐 괴담 정치 이거 그 수준이 다 또 그러고 옛날 것까지 다 소환하잖아요.
음,
이제 광우병서부터 다 소환하잖아요.
음,
민주당에서 뭐 이상한 발언에 다 안 먹힌 거, 후쿠시마 원전도 그렇고 완전히 기회 잡았다고 해서 오히려 잡고 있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게 국민들 의식 수준이 이걸 허용하겠냐고.
음, 음.
기본적으로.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도 불가능하고, 제적의원 국회의원 과반수 찬성하면 또 계엄 해제시켜야 된다면요.
네.
그럼 이거 통과시키려면 한 삼십칠 명 구속시켜야 된다네. <laughs> 예, 뭐, 뭐, 못 채우게 하려고.
<laughs> 반 못 만들려면 반을 못 채우게 하려면 어.
이거 말이 되는.
계엄하면서 계엄을 한 것도 그렇고 계엄
현실성이 없다. 어.
예.
과정에서 불법 저지르면 그 사람이 역사 속에 어떻게 남겠어요.
그러니까요.
자기 이름이 아무도 못해요.
예. 그러니까 정치.
그렇, 그렇죠.
전쟁 나지 않는 한.
우리가 사십오 년 전 얘기를 해도 지금 치가 떨리고 있는데 뭐 이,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될, 될 얘기를 하냐고.
이 시대에 그,
이, 이 발언을 하도록 기한을 한 민주당의 참모 찾아나 색출해가지고 <laughs>
음. 아, 근데 불안하잖아. 자꾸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진짜 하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아니야.
아휴, 예, 예, 예.
불안감을 조성은 조성은 정권에서 하는 거지 야당이 하는 게
그렇지. 예, 예,
어,
아닌데, 아까 말, 말씀드렸듯이 박근혜 정권의 그 나쁜 이미지를 더 씌우기 마지막 남은 퍼즐이 계엄이었거든요.
음, 아하.
이걸 어떤 놈이 어떤 참모놈이 아 기발한 작성을 해서 이것까지 뒤집어 씌웁시다.
그러면, 그러면은, 그, 현 정권이 박근혜 정권과 똑같으니, 뭐 탄핵을 하든지, 뭐 힘을 없,
이래서 나온 것 같아 나는. 네.
그렇지. 그쪽 하려고 하는 거지.
없게 하게, 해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어, 그렇군요. 그럼 뭐,
아니, 그 지금 예를 들어 집에서도 제가 이렇게 하면 내가 계엄령 선포한다 그랬더니 그 다음에 집사람이 밥도 안 줘요. <laughs> 요즘 수준들이 얼마나 올라가 있는데 걔도 나보고 웃긴다고 짓는데.
<laughs> 어, 글쎄, 요새 뭐 통신도 발달하고, 뭐, 에스엔에스도 발달한 상황에서, 뭐 예를 들어, 뭐 유튜브를 다 자른, 자, 자른다 하도, 그지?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게 다 현실성이
아니, 지금 막 저는 이 얘기 들으면서 가면서 천공이 한 얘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맞아요.
음,
아니, 무슨 뚱딴이 같이 천공 같은 얘기를 해.
이 야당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아 있을 수 없는 소리죠.
민주당은 지금까지 뭐냐, 품이었다고.
음,
도덕성이었고. 근데 왜 이게 당대표 이러고, 저기 뭐 최고위원 이 위로 당선 전에는 뭐 살인자라고 막 이러고, 이건 아니야, 민주당이.
음, 그러니까 지금 당대표 그러니까 민주당 당대표 얘기를 해가지고 좀 불안해진 거잖아, 그죠? 어.
안 불안해요.
안 불안하지?
난 민주당이 무료스러워 지금.
응, 응,
<laughs>
그런데 이 정도로 말이 이렇게 험하게 오가는데, 그, 그러면 앞으로의 정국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좀 막 나가는 정치의 끝판왕을 보여준 것 같아요, 양쪽 다.
그 뭐, 대통령은 국회 개원식도 안 왔다며요.
예. 뭐 대통령은 무조건 거부권 행사, 개원식 불참, 그 다음에 뭐 반국, 야당은 반국가 세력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저쪽은 반대편은 또 무조건적인 의회 가결 막 해서 보내고, 그 다음에 탄핵 얘기하고 계엄 얘기하고, 좀 막 나가는 정치예요.
처음이라며, 그 팔십칠 년 이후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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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래서 터놓고 야, 무엇이 국가를 위하고 무엇이 국민을 위한 것인가 터놓고 만나서 좀 얘기했으면 싶은데 윤, 윤 대통령께서 아예 만나주지도 않으니까는 뭐.
그럼 한동훈 대표는 힘없고 그 과정에?
뭔 힘이 있겠어요, 아직은. 아직은 힘 말을 못하지.
음.
잘못하면 찍어내, 이렇게 찍혀내버리는데.
음.
조심스럽죠. 그러니까 지금 정말 웃기는 게 서로 이 정치는 서로 인정할 걸 인정을 해야 돼. 야당은 용산 대통령을 인정을 안 하고 여당은 여의도 대통령을 인정을 안 해요.
음. 음.
그럼 이게 사실 우리가 부부싸움 하잖아요. 부부싸움은 서로 살, 잘 살자고 싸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서로 죽이려고 싸우면 그 와중에 국민만 죽는 거지. 지들은 안 죽어요.
음.
근데 그 핵심은 윤 대통령이죠. 칼자루를 쥔 사람은 윤 대통령, 상대방은 또 칼날을 잡고 있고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칼자루는 윤, 윤 대통령이 잡고 있는데 그분이 그러니까 그러는 거죠.
음.
아휴, 제가 그래서 저기 요번 주 일요일 날 저기 탄핵 집회 가서 노래 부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거 한편에 쓰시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뭐 뜬금없는 계엄령 선포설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이런 얘기가 우리 토크 주제에 다시는 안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